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사물인터넷 개론을 공부하고 있는 이성화 교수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물인터넷에 대한 일반적인 사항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시에 이번 주에 학습하시게 될 내용 중에 핵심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사물인터넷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스마트 시티나 스마트 홈, 또 스마트 유통 같은 사물인터넷이 도입돼서 적용되고 있는 응용 서비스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사물인터넷을 추구하면서 예를 들면 어떤 서비스나 또는 플랫폼이나 이런 제조사나 이런 관련된 기관이나 아니면 국가별로 제각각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고 구축되고 서비스가 이루어진다면 호환성이라는 부분에서 제한이 생기겠죠. 그래서 어떤 표준을 정하고 이 표준에 따라서 시스템을 개발하고 서비스를 개발하면 뭐 예를 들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진 그런 서비스나 시스템이 북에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표준화를 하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관장하기 위해서 뭐 전 세계적으로 또는 국가 안에서도 이런 표준화 기구를 설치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기준이나 아니면 성능들 이런 것들을 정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물인터넷을 구축하는데 이 아키텍처, 기본적인 구조에 대한 참조 모델 같은 것을 정해놓고 이 참조 모델에 준하는 수준으로 이제 개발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물인터넷에 대한 어떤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 보안을 위한 가이드라인과 그 다음에 어떤 공격 위험 요소들이 있어서 또 공격 위험 같은 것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차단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물인터넷은 기본적으로 1999년에 미국에 있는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에 있는 Auto ID 센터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이 센터의 소장이신 케빈 애슈턴이라고 하는 교수님께서 현재 앞으로는 뭐 RFID나 기타 센서 이런 것들을 일상생활에 적용을 해서 사물에 탑재함으로써 이런 사물에 탑재된 센서나 RFID 같은 것으로 이제 인터넷을 구축해서 그래서 활용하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면서 사물인터넷이라는 그 용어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사물인터넷이 갖고 있는 의미는 이제 넓은 의미로 보면 주위에 있는 모든 물건들 하나하나마다 다 인터넷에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좁은 의미로 조금 이제 아주 디테일하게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은요, 사물들이 인터넷을 통해 서로 연결된 그런 사물 인터넷. 그래서 여기에는 뭐 인터넷 프로토콜이라는 것도 적용이 될 테시고요. 그리고 사물들이 서로의 존재를 파악하고 서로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나아가서 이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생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사물인터넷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자, 사물인터넷은 기본적으로 상호 연결되어 있는 디바이스, 이걸 우리가 이제 connected device라고 하는데, 이 디바이스라는 것은 실질적인 물건이나 이런 것이라기보다는 센서나 통신수단을 이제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지능적인 요소가 가미돼서 이것을 통해 서비스를 만들고 이 서비스를 사용함으로써 활용함으로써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이것이 사물 인터넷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죠. 따라서 사물 인터넷, 즉 영어로 IoT라고 하죠. Internet of Things의 약자입니다. 이런 사물 인터넷은 비단 사물뿐만이 아니라 사람, 공간, 데이터 등 모든 것을 망라해서 인터넷으로 서로 연결을 시키고, 이 연결을 통해 정보가 생성되고 수집되고 공유되고 이것을 활용하는 이런 초연결 인터넷을 우리가 사물 인터넷이라고 이렇게 정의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IoT나 클라우드나 빅데이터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반 기술이 된다고 얘기하는데요. 이것들이 이동통신이라고 하는 기술을 바탕으로 이제 활용되는 겁니다. 이것들이 집적돼서 최종적으로 사람이나 사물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 형태로 제공되는 거죠.
사물인터넷은 이미 존재하거나 향후 등장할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기술과 확산 기술을 활용을 해서 실질적이고도 그러니까 실물이죠. 눈에 보이는 존재하는 실물뿐만이 아니라 가상적인 그런 사물 간의 상호 연결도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런 여러 가지 진보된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조를 갖게 된 겁니다. 자, 사물인터넷 하면 M2M, machine to machine 또는 man to machine, 그러니까 사물과 사물 간의 통신 또는 사람과 사물 간의 통신을 의미하는 건데요. 사람이 직접 제어하지 않는 상태에서 다양한 장비나 물건들 그리고 지능이 탑재된, 즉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탑재된 이런 지능화된 기기들이 사람을 대신해서 어떤 통신 양측에 있는 양단 간의 어떤 모드를 맡고 있는 그런 기술을 우리가 M2M이라고 합니다. 센서 등을 통해서 전달되고 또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가 정보가 수집되고 그다음에 이런 센서가 획득한 정보가 생성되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위치가 있을 거예요. 그죠? 공간적인 위치. 이런 정보들까지도 다 데이터가 돼서 이제 다른 장비나 기기 등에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통신을 우리가 M2M이라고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일반적으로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지역이나 에서 원격 제어를 하는 거예요. 뭐 불이 나는 건물이 있어요. 그럼 사람이 직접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서 뛰어들기 전에 이런 기능이 탑재된 뭐 로봇을 먼저 투입한다든지 할 수 있겠죠. 또 뭐 이런 위험물 품목 같은 것을 상시 검사한다 할 때 이 사물인터넷이 대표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 유행했던 RFID나 USM 같은 이런 것은 범위가 지금 얘기하는 사물인터넷보다 좀 더 넓은 그런 범위의 상태 정보를 필요로 하는 반면에 이 M2M은 개별적인 장치들에 대해서 연결성을 강조해서 이렇게 서비스를 할 목적으로 도출된 개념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 과거 10년 전에 유행했던 그런 RFID, USN, 또 M2M이라는 것들은 이런 통신, 즉 네트워크 측면에서는 근거리 통신과 이동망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고요. 지금 이제 우리가 얘기하고 공부하려고 하는 사물인터넷은 인터넷 중심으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RFID나 USN 같은 것들은 센서를 중심으로 이렇게 디바이스가 형성이 됐다고 하면 지금은 센서와 액추에이터 그리고 지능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프로세서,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가상장치, 가상화 장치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서비스 구동 수준을 살펴보면요. 이런 RFID나 USN 같은 것들, 또 M2M도 포함되어서 이런 것들은 단순한 정보를 수집하고 또 수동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했던 반면에 지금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개발하려고 하는 사물인터넷은 자율적인 판단이 가능한 그런 인공지능 같은 것들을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능동적인 어떤 서비스와 처리가 가능하겠죠. 서비스 플랫폼 측면에서는요, RFID나 USN, M2M 이런 것들은 모니터링을 하고 그 모니터링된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어요. 반면에 사물인터넷은 의미, context를 기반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자율적으로 제어하는 것을 주축으로 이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을 합니다. 서비스를 관리할 수 있는 규모 면에서 이제 M2M이나 USN 같은 것은 수천만 개의 사물에 대한 관리를 해야 되는 반면에 범위가 수천만 개입니다. 사물인터넷은 수백억 개 이상의 만물에 대한 인터넷이다. 그래서 관리할 규모도 훨씬 광범위해졌죠. 자, 잠깐 쉬었다가 뒤에 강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